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부산 공동어시장. 연근해에서 원양에 이르기까지 이름도 모양도 다양한 생선들이 총집합하는 이곳에 이름만 들어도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먼저 떠오르는 국민 생선 고등어가 납셨다. 기름기 좔좔 흘러 맛이 그만이요. 사시사철 가격까지 저렴해 먹을 것 귀한 시절 밥상의 감초 역할 톡톡히 해낸 고등어. 오랜 친구처럼 허물없던 고등어가 최근 새롭게 변신하고 있다.
고등어는 생물뿐만 아니라 가공 제품들도 꾸준히 잘 팔립니다.
연탄불 위 노릇노릇 구워지던 고등어의 추억에 이십일 세기 조리 패턴에 맞춘 새로운 가공 기술을 도입해 국민 생선 타이틀 방어에 나선 고등어 가공 노하우 지금 만나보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짭조름한 바다 내음으로 가득한 부산 공동어시장. 세상이 잠든 듯 고요했던 항구에 고등어 운반선이 도착하면 활기찬 어시장의 하루가 시작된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헤엄치는 고등어는 대한민국 전연안에 일본, 동중국해 등을 떼지어 일정한 경로로 이동하는 장거리 수영 황제. 봄철 한반도 인근 남해와 서해로 북상했다가 가을철 다시 제주도 해안으로 남하하는 회유성 어류 고등어는 칠에서 이십오 도씨 사이의 광범위한 수온에 적응하며 생후 이 년째부터 오월에서 이월 사이 산란을 한다.
아, 오늘 고등어 정말 좋습니다.
넓은 바다를 헤엄치며 아가미로 호흡하는 고등어는 헤엄을 멈추면 산소 공급이 차단돼 죽기 때문에 잡은 즉시 얼음과 함께 선창에 보관했다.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작업에 들어가야 한단다. 숙련된 작업자의 손놀림에 따라 크기별로 쏙쏙 나눠지는 고등어. 고등어는 클수록 혈압에 좋은 이피에이, 두뇌 발달과 치매 예방에 좋은 디에이치에이, 그리고 면역력 증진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효과가 있는 오메가쓰리가 많아 크기에 따라 쓰임도 다르고 가격도 달라진다. 새벽 여섯 시 싱싱한 고등어를 접수하려는 눈치 작전이 시작되고 하나둘 갈 곳이 정해지면 고등어 포장 시작. 정갈하게 손질된 고등어는 얼음과 함께 신선하게 포장돼 전국 방방곡곡 소비자들 만나러 출발한다.
저희는 수산물을 구매함에 있어 꼼꼼하게 선별 작업을 하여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식재료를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일 꼼꼼하게 선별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육지까지 가공업체에 도착한 고등어들은 가공 방법에 따라 다시 분류. 생물로 나갈 고등어들은 지하 백육십 미터에서 끌어올린 청정 지하 해수로 깨끗하게 씻은 뒤 얼음과 함께 박스에 담겨 소비자들이 기다리는 마트와 시장으로 출발하고, 간고등어와 고갈비로 태어날 고등어들은 영하 사십오 도 냉동고에 넣어 신선하게 보관해 둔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맛있고 품질 좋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계절 맞은 고등어를 구입해서 이렇게 신선하게 냉동 보관해 뒀다가 필요할 때 그 양만큼 가공 작업에 들어갑니다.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간고등어와 고갈비 가공 작업 역시 범상치 않으니 일단 냉동고에서 나온 고등어들은 지하 해수 안에서 열 시간 정도 해동 작업을 거친다. 깨끗한 바닷물로 짭짤하게 간이 된 고등어들은 내장을 제거한 다음 진공 포장 작업 거쳐 간고등어로 변신하고, 해동 후 경력 이십 년 이상 베테랑들의 손을 거쳐 깔끔하게 손질된 고등어 중 일부는 코를 깨어 수절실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말려주면 겉은 꼬들, 안은 촉촉한 고갈비로 거듭난다.
가을 고등어와 가을 배는 며느리에게 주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을 만큼 가을 고등어는 맛도 좋고 영양이 풍부한데요. 특히 요즘은 냉동기술과 가공기술 발달로 일 년 내내 가을 고등어를 맛볼 수 있고 비린내 없는 다양한 가공품들도 있어 고등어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글지글 보글보글 옛 추억 방울방울 생각나게 하는 이 익숙한 냄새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오메가쓰리의 최강자죠. 바로 고등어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고등어 하면요, 아우, 난 비린내 나서 너무 싫어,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오늘의 고등어는요, 비린내는 확 잡았고요. 그리고 담백하고 고소한 맛은 업시켰습니다. 자, 이 고등어를 가지고요, 고단백 요리인 고등어 요리를 해볼 건데요. 그래서 이름하여 고고 요리. 자, 오늘 여러분들 이 고고 요리 한번 따라해보세요.
먼저 싱싱한 고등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고춧가루, 된장, 진간장 등 준비한 재료들로 양념장 준비. 이후 양념 살짝 털어낸 김치 냄비 바닥에 쫙 깔아놓은 뒤 그 위에 고등어 올리고 물과 양념장 잘 섞어 부어주면 조리 준비 완료. 이후 센 불에서 십 분간 팔팔팔팔 끓여주다 중불로 줄여 이십 분 정도 더 가열하면 그야말로 밥도둑 고등어 김치찜 완성! 다음 요리는 소화는 쉽고 영양은 더 풍부한 고등어 탕수 조림.
장가시 깨끗하게 손질한 고등어 필렛을 먹기 좋은 크기로 토막낸 다음 녹말가루 옷을 입혀 백칠십 도 기름에 노릇노릇 튀겨 준비. 이후 먹기 좋게 잘라놓은 갖은 채소 팬에 식용유 두르고 볶아주고 물 한 컵 넣고 끓이다 간장, 설탕, 소금 넣어 간 맞춘 다음 식초와 전분물 넣어 농도 맞춰 졸여주면 단짠 단짠 소스 완성! 그 다음 튀겨놓은 고등어 넣고 잘 섞어주면 매력 만점 고등어 탕수 완성이요! 마지막은 그야말로 요린이도 따라할 수 있는 추억의 그 맛! 고갈비 구이! 잘 달궈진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른 다음 고갈비 한 마리 껍질부터 척하니 올려놓고 지글지글 구워주면 어머니가 구워주시던 그때 그 고갈비 구이가 눈앞에 떡!
고등어는요, 버섯, 사과, 감 이러한 식품들과 같이 정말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 대 슈퍼푸드로 선정이 될 정도로 정말 영양소의 덩어리라고 하죠. 자, 이러한 고등어는요, 바다의 종합 영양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등푸른 생선인 이 고등어 건강 생각하신다면 꼭 챙겨 드세요.
푸른 바다에 펄떡이는 생명력을 가진 그 이름 고등어. 오늘은 그리운 사람과 추억이 있고 낭만이 있고 영양까지 가득한 국민 생선 고등어 한 점 꼭 나눠보자.